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NEXT 정품 PoE 인젝터로 UTP 랜선 하나로 전원 공급과 데이터 전송을 간편하게 안정적인 15.4W 출력으로 완벽한 연결을 지원합니다. 지금 바로 13,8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ipTIME PoE 인젝터로 간편하게 네트워크를 구축하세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6% 할인된 23,250원에 만나보세요. 안정적인 연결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기가급 속도의 ipTIME PoE 인젝터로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하세요. 단돈 15,900원으로 편리하게 설치하고 쾌적한 인터넷 환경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NEXT PoE 인젝터로 편리하게 전원 공급과 데이터 전송을 초소형 디자인의 1년 무상 A/S까지 제공됩니다. 13,800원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ipTIME PoE 인젝터 S로 네트워크 환경을 더욱 효율적으로 간편하게 전원 공급과 데이터 전송을 동시에 처리하여 쾌적한 인터넷 환경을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